에스겔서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모든 지파의 이름은 이와 같으니라. 북쪽 끝에서부터 헤들론 길을 거쳐 하맛 어귀를 지나서 다메섹 경계선에 있는 하살 에논까지, 곧 북쪽으로 하맛 경계선에 미치는 땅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단의 몫이요, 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아셀의 몫이요, 아셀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납달리의 몫이요, 납달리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므낫세의 몫이요, 므낫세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에브라임의 몫이요, 에브라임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르우벤의 몫이요, 르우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유다의 몫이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운 곳에서 섬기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운 곳에서 섬기는 것이 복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요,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지만 아브라함이 생전에 얻은 땅은 막벨라 굴, 그러니까 무덤밖에 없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 약속이 잊혀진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기억 속에서 그 기억이 사라졌다 할지라도, 그 하나의 사람의 기억에서 그 약속이 잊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스라엘이 애굽에 내려간 지 사백삼십 년 만에 그들을 가나안 땅에서, 아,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애굽에서 이끌어 내셨고, 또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셔서 마침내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성전을 회복시키시고 또 예배를 회복시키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뭘까요?
포로로 잡혀가 있는 저들을 어떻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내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무엇을 약속하느냐? 진정한 회복은 그들이 돌아와서 그 가나안 땅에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그 땅을 차지할 때까지 일을 하실 것입니다. 오늘 약속은요. 그, 그, 그런데 이 약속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 있다고요? 바벨론 포로의 생활을 하고 있었다고요. 자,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그들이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야, 너희들 돌아갈 거야 하면 믿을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요? 포로 생활? 포로라 지금이야 뭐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당시에는 한번 포로로 잡혀가면은 나라가 망했잖아요. 망한 나라가 다시 회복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어떻게 거기다가 포로로 생활, 포로로 끌려간 지 이십오 년이 지났고 성전이 무너졌고요. 왕도 포로로 끌려왔고요. 아무런 소망이 없어요. 그럼에도 하나님 뭐라 말씀, 너희들 돌아갈 거야. 이 말씀 하실 때 사람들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질까요? 아무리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이런 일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요. 불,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 말씀하셨으면 그 일을 한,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오늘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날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그 약속을, 그래서 마침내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받았죠. 그죠? 그런데 그 꿈을 이루는데 어디, 어떻게 되었어요? 노예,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죠. 그 꿈 이루어질까요? 안 이루어질까요? 사람들 네 꿈 끝났어 라고 말하지만은 요셉은 그 꿈을, 하나님이 주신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있는 그 상황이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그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집니다. 오히려 그것이 더 빠른 지름길이었습니다. 애굽에서 총리로, 그 애굽의 총리가 되는 가장 빠른 길, 그게 뭐였어요? 노예, 노예로 팔려가는 것이었습니다. 열일곱 살 소년이요, 서른 살에 총리가 되었어요. 십삼 년 동안 어떻게 이렇게 변화될 수, 이렇게 신분 상승도 어떻게 해요? 히브리 노예로 가서 어떻게 해요? 애굽 총리가 되어지는데 몇 년? 십삼 년 걸렸어요.
이거보다 더 빠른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공무원 돼가지고 죄송합니다만 공무원 돼가지고 총리가 되는데 몇 년 걸릴까요? 몇 년 걸릴 것 같아요? 총리가 된다 해도 참 힘들 것 같아요. 그런데 힘들다고 해서 포기할 것이 아니라 힘든 그 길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빠른 지름길이에요. 그 약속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 이루어 주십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회복될 이스라엘의 완성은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회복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바벨론에서 돌아와 그들이 거할 땅을 이제 지파대로 차, 나누어 차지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방법은 뭐예요? 제비를 뽑는 방법인데요. 그런데 이 방식은 예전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땅을 분배할 때 모습은, 모습은 같은데, 그 모습과 같은데, 이제 분배된 땅의 위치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은, 전에는 막, 어, 요단강 저편에, 어, 갓지파, 므낫세 밧지파, 또 무슨 말, 루벤지파, 그렇게 저쪽 요단강 저편에도 있, 어, 기업이 있었지만은요, 이제는 요단강 이쪽으로 다 옮겨와요. 그리고 그 땅, 저 거하는 땅의 뭐 크기는, 어, 민수기 이십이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오 절을 보면 땅의 크기와 위치는요, 각 지파의 크기와 중요도에 따라서 결정이 되어졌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각 지파가 분배받은 땅이 모두 동일한 크기였어요. 전에는 유다 지파가 크니까 어떻게 많은 땅을 차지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적 숫자가 적으니까 유다 지파 가운데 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지파가 얼마 크고, 크고 그 숫자가 많으냐에 따라서 그 차지한 땅도 각각 달랐는데요. 오늘 에스겔서에서 보여주는 그 땅의 분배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 뭐야 또 모두 다 똑같은 크기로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땅을 이제는 나누어서 내 똑같은 크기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제비를 뽑아 그들이 거할 땅을 결정하라고 하셨지만은 그 땅은 어떤 땅이냐? 각 지파 안에서 그 지파에 사는 사람대로 제비를 뽑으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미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이 돌아올 때에는 북쪽에서, 북쪽에서부터 단, 어, 오늘 말씀에 보면은 단이 차지하고 아셀이 차지하고 납달리가 차지하고 므낫세, 에브라임, 루벤, 유다 이렇게 북쪽에서 일곱 개 지파가 차례로 내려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회복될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이 기업을 얻을 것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래서 땅을 나눌 지파 말씀하셨어요. 자, 음, 열, 먼저 어떤 지파냐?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열 지파는 야곱의 열두 아들인 십이 지파를 말해요. 그런데 가나안 땅을 회복할 하나님의 백성을 말씀하는 것을 보면은 어떻게 앞에 열두 지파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것이요, 뭐냐면은 사실 유다 북쪽 이스라엘은요 망했어요. 앗수르 의해서 망했습니다. 모두가 어떻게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런데 포로로 끌려간 그들이 어떻게 되었는지요, 열 지파에 대한 이야기는 없어요. 그러니까 앗수르에, 앗수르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족속은요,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 흔적이 남아있지 않는 거예요. 그럼 그들을 어떻게 찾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이 회복될 때에 북이스라엘 열 개 지파가 하나님께로 나올지 의문이 되는 거예요. 야, 흩어진 그 이스라엘 백성, 그 열 지파가 포로로 끌려와서, 앗수르의 정책은 혼혈 정책이거든요. 이쪽에서 포로로 이쪽 하나 이 나라를 침범 공격해서 그, 그곳에 포로를 잡아서 어떻게 해요? 다른 곳으로 이주시키고 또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다시 이쪽으로 끌고 와서 이 땅에 살게 해요. 그러니까 흩어져 가지고 혼혈 정책을 썼기 때문에 그 민족이 남아 있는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 보면 사마리아인들이 왜 그렇게 유대인들에게 어떤 핍박 아닌 핍박을 받았느냐? 바로 그 혼혈 정책에 의해서 저들이 앗수르에 의해서 끌려와서 사마리아 지역에 살게 되어졌거든요. 그래서 저들을 사마리아인, 사마리아인 하는데 저들은 가나안 땅에 살지만은 유다, 유대인과는 다른 그 사람이기 때문에 혼혈, 그러니까 우리말로 혼혈 정책, 혼혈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멸시를 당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도 땅을 나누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북쪽 가장 위쪽에 단지파로부터 해서 차례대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그 말씀, 그 땅을 회복시킬 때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회복되어지는 그 모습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그런 가운데 지금 가장 미 아래쪽에 지금 차지하고 있는, 차지하게 될 그 유다 지파가 있고요. 유다 지파 밑에는 뭐가 있을까요? 읽지는 않았는데요. 팔 절 보면은 유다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너희가 예물로 드릴 땅이라. 너희는 이만 오천 척이요 길이는 다른 몫의 동쪽에서 서쪽까지와 같고 성소는 그 중앙에 있을지니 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지금 북쪽에서부터 단으로 시작해서 그 일곱 개 지파가 내려왔는데 가장 아래쪽에는 어느 지파요? 유다 지파가 차지하고요. 그 밑에는요. 그 밑에는 성, 그 앞에서 우리가 말씀을 본 것처럼 그 왕의 땅 옆에 어, 그 거룩한 땅, 이스라엘 백성이 구별하여 예물로 드릴 땅, 그 땅을 말씀했는데요. 그 땅을 오늘 사십오 장에 보면 그 땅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다 땅, 유다가 차지한 땅 밑으로 뭐가 있어요? 성, 거룩한 땅, 성전이 있고요. 또 그 옆에 이제 또 왕의 성읍이 있고요. 그러니까 성이 있고 또 왕궁이 있고요. 그렇게 가장 성소 가까운 쪽으로 어떻게 해요? 유다 지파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은 왜 유다 지파에게 이 땅을 허락하셨을까? 우리가요, 이 모습을 이제 천국에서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어, 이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받았지만은 이제 그들을 어떻게 보면 북이스라엘 지파보다는요, 북이스라엘 열 개 지파보다는 그래도 이들 가운데는 하나님을 섬겼던 모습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대신에 다른 우상을 섬겼지만 그들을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 믿고 의지하였던 것을 기억하셔서 그들이 어떻게 해요? 한 성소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러니까 지금 북이 북쪽에서는 유다 지파가 가장 아래쪽에 내려와 있고요. 또 계속해서 보게 되면은 베냐민 지파가 이 거룩한 땅 밑으로 해서 남쪽, 남쪽으로 다섯 개 지파가 나뉘어질 텐데 거기에 누가요? 베냐민 지파가 가장 위쪽을 차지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요, 왜, 왜 우리가 이, 왜 이렇게 되어질까? 여러분, 대통령하고 사진 찍을 때에도요, 누가 가까운 곳에 있을까요? 네? 누가 가까운 곳에서 찍을까요? 대통령하고, 예? 대통령 뭐 서열도 있지만은요, 그래도 친한 사람이 대통령 옆에 사진을 찍어요. 그러니까 왕, 왕, 우리가 보면은 뭐, 뭐, 뭐 국제회의 같은 데 가도요, 그 나라가 어디에 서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어떻게 보면 세계적인 그, 뭐랄까요? 지위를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도 누구, 그러니까 뭐 저번에도 뭐 나토에 갔을 때 뭐, 뭐, 뭐 저 미국 대통령 바이든 봤느냐, 뭐 보지 않았느냐, 뭐 그래 악수를 했는데 보면서 인사했느냐, 너 보지 않고 인사, 뭐 그렇게 자꾸 따지는 이유가 그런 모습이거든요. 자, 우리 그래서 오늘 중앙 하나님 성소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서 섬기게 된 유다 지파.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그들을 인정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어떻게 성소 가까운 곳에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성, 섬기게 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이 모습이요, 천국의 모습이라고요. 우리가 하나 이 땅에서 얼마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느냐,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가라 할 때, 그럼 상급이 뭔데? 어, 무엇이 상급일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예수 믿는 우리들은 천국을 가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의 상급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다 했잖아요. 왜요? 천국은 이미 우리는 가게 되었거든요. 왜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 모두 다 천국에 가는데 무엇이 상급일까? 하나님하고 가까운 곳에 가는 것이 상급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요. 그것이 무엇에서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쁨, 얼마나 기쁨으로 섬겼는지. 그래서 오늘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성소 가장 가까운 곳에서, 북쪽에서는 유다가 가깝고 남쪽에서는 베냐민이 가깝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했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도요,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한 수고 인정해 어느 누구도 인정해 주지 않는다고 해서요, 아무도 몰라주는 것 같지만은요, 그것 때문에 실망할 이유는 없어요. 왜요? 사람에게 칭찬받으면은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칭찬이 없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목사가 천국에서 보면 상급이 없을런지도 몰라요. 왜? 다 맨날 뭐 조금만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그래. 그 수고하신다는 말이 어떻게 보면 힘이 되어지기도 하지만은, 아, 그것이 때문에, 그, 그렇지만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인정해 주지 않으면 조금 서운할 때도 있는 것 같지만, 그 서운한 것이 있는 것이요, 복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주실 상급이 더 큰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서 또 여러 가지 봉사하면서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아니하고 인정해 주지 아니하고 칭찬하지 않고 아무도 몰라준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것이 복이에요. 왜? 하나님이 주실 상이 더 큰 거예요. 사람이 주는 상이 클까요? 하나님이 주는 상이 클까요? 여러분, 아이가 주, 그러니까 제가 아이, 아이야, 애한테 야, 한 주먹 쥐고 가. 그 아이가 한 주먹 쥐고 가는 것이 클까요? 어린 내가 주고 한 주먹 주는 것이 클까요? 네? 누가 큽니까? 어린아이의 주먹은 작잖아요. 그러나 어린이 한 주먹 주는 건 그 아이 몇 배나 되잖아요. 하나님의 상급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주는 상 아무리 크다 해도 그 사람의 능력밖에 안 돼요. 하나님의 능력은 더 커요. 그래서 우리 누가 바로 누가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것만 해도 그것만 해도 기쁘고 그 상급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서 무슨 상, 하나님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섬기는 자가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그래서 그 상급을 바라보면서 오늘 어떻게 해요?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사람이 알아주든 몰라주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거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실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목사가 하는 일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각각 다 똑같으면 어떡하겠어요? 아니잖아요. 목사는 어떻게 보면 잘 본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인정해줘, 칭찬받는, 그러니까 저는 상급이 별로 없을 걸 언제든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요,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이 기뻐하심을 바라보면서 오늘 내게 주어진 이 일 잘 감당할 때 천국에서는요, 하나님 앞에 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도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삶 잘 살아가야 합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